대해서 부정적인 시각도 많아요. 관종이다. 정말 검찰에 문제가 있으면 그 똑똑한 검사들 중에 왜 혼자만 난리냐. 조직 부적응자다. 혼자 튀려고 하는 짓이다. 대답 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?
뭐 하도 많이 듣는 질문이라서 좀 속상한 질문이기도 한데 그 모든 내부 고발자들이 다 겪는 질문이기도 하니까요. 검찰 개혁이 대선이나 총선 때 맨날 공약이잖아요. 그렇게 검찰에 문제가 많다는 것이 많은 국민들이 1, 2년이 아니라 십수년 이상을 말해왔는데 검찰안이 조용하다면 검찰은 죽은 검사의 사회가 아닐까 싶어요. 핏을 부는 사람들이 한 명 이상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아니, 검찰이 정말 문제면 그 똑똑한 검사들 중에 왜 임은정 하나만 날리냐고요? 관종이다, 조직 부적응자다, 혼자 튀고 싶어서 쇼하는 거다. 그 말 하도 많이 들어서 이젠 그냥 웃깁니다. 그런데요, 왜 대선, 총선마다 검찰개혁이 공약일까요? 왜 수십 년 동안 국민은 검찰을 고쳐야 한다 고 외쳤을까요? 그 많은 검사는 다 조용한데요. 그럼 이 조직 살아있습니까? 말하는 사람이 없으면 핏대 올리는 사람 한 명이라도 있어야죠. 그리고 그 한 명이 나라는 이유만으로 욕먹는 사회, 그게 더 이상하지 않습니까? 혼자라도 외치겠습니다. 검사로서 시민 앞에 부끄럽지 않기 위해. 이건 관심이 아니라 책임입니다. 누구도 말하지 않아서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검찰이 조용하면 그게 정의입니까? 권력을 감시해야 할 조직이 스스로 권력이 되겠다고 나설 때 그걸 말하는 사람이 관종입니까? 다수의 침묵이 옳음을 의미하진 않습니다. 외면하지 않겠다는 소수의 외침이 세상을 조금씩 바꿔온 겁니다. 저는 혼자지만 혼자가 아닙니다. 이제는 더 많은 목소리가 이 불의한 침묵을 깨줄 거라 믿습니다. 검사로서, 시민으로서 저는 지금 제 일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. 라고 말했습니다.